안녕하세요. 오늘자 모란tv 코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패딩 코트입니다. 색상은 세 가지이고요. 세 가지 색상 다 너무나 인기 좋은 그런 제품을 오늘 먼저 코디해 드리겠습니다. 자, 안쪽에 블랙 안쪽에는 스트라이프, 그레이 스트라이프를 살짝 얹어 보았는데요. 베스트죠. 자, 이렇게 겉옷이 좀 어둡고 블랙일 때는 안쪽에 우리 흑백 스트라이프 조끼를 이렇게 코디해 입으시면 훨씬 산뜻해 보이는 그런 분위기에 아주 괜찮은 코디입니다. 그냥 우리가 안쪽에 뭐 민자 화이트나 아이보리 뭐 이런 무지의 색상들로 코디하는 것보다는 이런 스트라이프 무늬를 살짝 입어주시면 훨씬 캐주얼, 정장 코트이지만 캐주얼해 보이면서 훨씬 세련된 분위기가 나는 그런 코디죠. 자, 목은 폴라입니다. 폴라 니트 조끼인데요. 안쪽에는 화이트 셔츠를 같이 코디해 보았습니다. 훨씬 젊은 감각으로 입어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에 한 벌의 코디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날개가 앞뒤로 있는 이 코트는요, 두께감이 3온스 정도의 두께감이 있는데 비해서 그렇게 투박해 보이지 않고요. 색상 또한 블랙이라서 아주 날씬해 보이면서도 따뜻한, 굉장히 따뜻합니다. 오리털 이상으로 따뜻하고 깔끔한 그런 디자인의 코트입니다. 우리 중년의 키에 적당한 길이감과 깔끔하고 너무 박시하지 않은 그런 분위기라서 우리 중년 엄마들이 좋아하시죠. 자, 소매 쪽에는 중심에 이렇게 스티치가 나져 있고요. 소매 끝에는 아주 예쁘고 세련되게 비조 단추와 카우스 모양으로 이렇게 절개선이 들어가 있는 아주 괜찮은 코트입니다. 가볍고 따뜻하고, 자, 뒤쪽은 이렇게 날개가 덧대어져 있고요. 스트링으로 허리를 살짝 여며 줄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우리 패딩 코트. 카라는 우리 보통 만두 카라로 일명 불리는 카라인데요. 그렇게 넓지 않게 나와서 오히려 목선이 부담스럽지 않아서요. 더 좋아들 하시고, 자, 이런 만두 카라는 우리의 목선을 살짝 감싸주는 아주 괜찮은 분위기의 카라여서 훨씬 세련돼 보이고 멋스러운 그런 분위기. 우리 연말 모임이라든지 신년회 뭐 어떠한 외출을 할 때 안쪽에 그냥 뭐 코디하기 좀 불편할 때는요, 그냥 뭐 무난한 티 셔츠 하나만 입고 겉옷을 이렇게 착용하셔도 무난하고 세련되게 잘 입어질 수 있는 그런 패딩 코트입니다. 자, 요 디자인은 우리가 재작년부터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그런 디자인인데요. 자, 올해는 검정, 카멜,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다 인기가 좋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요즘에 길이감들이 아주 길게 나오는 스타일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위기는 우리 젊은 분들은 괜찮으나 중년의 엄마들에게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롱 길이를 커버하기 위해서 아주 적당한 길이감의 패딩 코트, 예, 코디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색상은요, 우리 베이지 색상, 카멜 색상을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카멜 색상이 색상 세 가지 중에 카멜 색상과 블랙, 베이지 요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요. 세 가지 색상 다 인기가 좋아서 뭐 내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색상을 예, 선택하시면 되시겠고요. 아주 편안합니다. 네, 가볍고 따뜻한 아주 괜찮은, 오히려 이런 패딩은 누빔보다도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든답니다. 컬팅이 들어간 거는 컬팅대로 또 멋이 있지만 컬팅보다는 이렇게 매끈한 패딩이 훨씬 예, 날씬해 보이는 이점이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 엄마들, 중년 엄마들이 특히나 더 좋아하시는 그런 분위기에 예, 아주 괜찮은 코트를, 패딩 코트를 첫 번째 코디로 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블랙, 카멜, 베이지 색상, 또 베이지 색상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뒤편에 걸려있는 베이지 색상으로 제가 한번 또 이렇게 예쁘게 코디를 해 보았습니다. 자, 색상은 다 나름대로 고급스럽고 괜찮은 베이지 색상. 네, 디자인은 같고요. 예, 두께 또한 똑같은 칼라만 틀린 카멜과 블랙, 베이지 세 가지 색상 중에 다 인기 있는 색상입니다. 갖고 계신 컬러들 블랙이라든지 뭐 베이지, 카멜 그 중에서 없는 색상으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베이지 색상 안에는 우리 또 숏 가디건, 아주 예쁜 가디건을 이렇게 같이 코디해서 입어 주시고요. 아래쪽에는 와이드 바지, 울 와이드 바지 이렇게 세 가지 분위기 너무나 예쁜 분위기고 세련돼 보이죠. 다들 겨울 제품들이고요. 따뜻하고 가볍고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의 겨울 제품 예쁜 코디입니다. 자, V자 안에 우리 반목, 브라운 반목 티, V자 숏 가디건에 아래쪽에는 우리 와이드 바지. 자, 이런 분위기 겉옷을 이렇게 탈의하셔도 너무나 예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입으시고 우리 또 모임에 나가실 때는 겉옷을 탈의하셨다가, 자, 이렇게 실내에서는 안쪽에 이렇게만 입어주셔도 너무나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런 코디입니다. 자, 바지 색상 또한 아주 고급스러운 울 헤링본, 브라운 울 헤링본이죠. 위에 쪽에 숏 가디건. 자, 이렇게 아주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어서 제일 인기 좋은 그런 코디입니다. 자, 저희 샵에 오셨던 우리 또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코디를 해 주셨더니 정말 너무나 마음에 들어 하셔서요. 저도 기분이 다 좋은 이 예쁜 코디를 오늘 두 번째 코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또 아주 귀여운 패딩 코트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디자인은 색상은 베이지 색상입니다. 원단 소재도 같은 소재인데 디자인이 또 아주 귀엽게 나왔습니다. 요 디자인은 약간 밑으로 A라인 스타일의 귀여운 스타일인데, 이런 디자인은 우리 아래쪽에 바지를 약간 붙는 거에다가 롱부츠라든지 앵글 부츠를 신으시고, 네, 이렇게 귀여운 스타일의 제일 편하면서도 세련돼 보이는 A라인 스타일의 우리 패딩 코트입니다. 앞쪽에는 우리 지퍼로 이렇게 깔끔하게 단추 없이 지퍼로만 이렇게 나왔고요. 이런 디자인은 또 길이감이 너무 길면 또 이상하죠. 그래서 적당한 길이감에 무릎 약간 밑으로 내려오는 길이감의 아주 귀여운 스타일과 소매도 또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나온 비조의 위치도 여기서 약간 올라오면 훨씬 더 귀엽게 보이는 그런 분위기가 나는, 자, 역시 카라는 일명 만두 카라.
자, 요 카라가 우리 입어 놓으면 목선이 참 예쁘게 나옵니다. 목선이 예쁘게 나오면서 뒤쪽에는 이렇게 비조를 또 귀엽게 달아 놓았고요. 자, 뒤반도 전체적인 분위기가 아주 고급스러운, 예, 우리 중년의 분위기를 그대로 살려준 아주 세련돼 보이는 코트이고요. 자, 패딩이 약간 도톰하게 들어가서요. 한겨울에 되게 추울 때도 입어 놓으시면 아주 따뜻하고, 첫째는 가볍죠. 가볍고 따뜻한 패딩 코트. 자, 앞쪽에는 우리가 이렇게 또 오픈을 해서 입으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다 올려서 입어 주어도 너무나 깔끔하고, 예, 따뜻한. 자, 여기에다가 우리 또 머플러 같은 거를 하나 딱 둘러서 입어주시면 겨울 분위기 그저 그만인, 네, 아주 괜찮은 패딩 코트 두 종류를 코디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또 제가 세 번째, 자, 이 코디는요, 굉장히 고가의 자켓인데 세일로 들어갔고요. 지금 뭐 한 두 석점 남아 있는데요. 요것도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또 반응이 좋으셔서 아주, 예, 고가의 옷을 저희가 저렴하게 지금 올렸더니 반응이 뜨겁습니다. 장수는 지금 몇 장 없기 때문에 보시고 빨리 선점하셔서 득템하시면, 예, 아주 괜찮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길이감은 반코트여서 착용감이 또 편하고요. 가볍고, 예, 따뜻하고 색상은 카멜색이라서 또 세련돼 보이는 그런 분위기의 겉옷에 안쪽에는 저희 네이비, 예, 네이비 핸드수 가디건과 아주 너무나 멋진 청배기 바지를 같이 코디해 보았습니다. 안쪽에 네이비, 아주 짙은 네이비와 겉에 카멜 색상의 이 한 벌의 코디가 너무나 세련돼 보이고 멋져 보여서 저희 이렇게 지금 윈도우에 코디를 해 놓았더니 우리 지나가시는 분들이 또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시면서, 예, 들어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쇼핑을 해서, 네, 아주 세련돼 보이는 멋쟁이 스타일의 편안하면서도 세련돼 보이는 그런 코디입니다. 자, 이렇게 겉옷을 이렇게 또 같이 해 보았고요. 안쪽에 이 분위기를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이비 색상에 여기 핸드메이드 수와 예, 울 니트 네이비 가디건인데요. 자, 아래쪽에 바지가 또 너무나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기모 청배기 바지인데요. 아주 귀여운 스타일로 나온 이 청배기 바지. 지금 저희가 조금 할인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색상이 짙은 네이비, 물 안 빠진 짙은 네이비여서 더 고급스럽고요. 위에 쪽에 네이비 가디건과 이렇게 한 벌 입으셔서 코트 속에 이너로 아주 괜찮은, 엔간한 실내에서는 그대로 이렇게 한 벌 입어주시면 너무나 고급스럽고 멋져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분위기의 네이비 가디건입니다. 청배기 바지는 사이즈별로 저희 지금 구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세일을 조금 해드릴 수 있습니다. 신상이지만 워낙에 지금 경기가 경기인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할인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청배기 바지 정말 귀엽게 나왔어요. 이렇게 한벌 입어주셔도 좋고요. 자, 이 배기 바지를 제가 한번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물 안 뺀 배기 바지에다가 스타일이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너무나 뭐 이렇게 통이 너무 헐렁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붙지도 않은 귀여운 배기 바지인데요. 밑단을 이렇게 다지를 살짝 살짝 한 두 번 넣어 주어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밑단, 바지 밑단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귀여운 스타일의 배기 바지인데요. 자, 뒷모습이고요. 뒤쪽에만 밴드, 앞쪽에도 살짝 스파키가 있는 아주 허리도 편안하게, 우리 또 배 있으신 중년 엄마들 딱딱한 허리는 또 불편하시잖아요. 자, 이렇게 나온 바지 안쪽 기모입니다. 기모가 들어가서 그렇다고 또 너무 투박하지도 않은 정말 괜찮은 바지를 지금 할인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나가는 신상인데도 할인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장수를 조금 구비해 놓았기 때문에, 예, 요렇게, 자, 이렇게 입어주시고 이렇게 입어도 어울리고요.
후드티, 맨투맨 후드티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나 멋스럽고 세련돼 보이죠. 자, 이렇게 입어주시면 캐주얼해 보이고 가디건과 입으면 또 나름대로 멋진 분위기가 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바지도 오늘 할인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다 불경기이기 때문에요. 저희도 신상을 조금씩 할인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 아시죠? 저희는 너무나 또 허접한 이상한 제품은 안 하는 중년 엄마들을 상대로 하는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엔간한 제품들은 다 저희가 아주 괜찮은 그런 제품을 할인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한 네이비 색상의 예쁜 가디건과 배기 바지, 네, 아주 괜찮은 제품으로 오늘 마지막 코디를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모란TV의 오늘자 코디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